그러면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한 가지입니다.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나의 소망이 세상에서 멈춰지고 내게 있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나라에 대한 더 큰 소망으로 가는지 가지 않고 있는지 아니면 양쪽을 다 생각하고 있는지 그걸 계산해 보면 됩니다. 오늘 9월 첫째 주 주일입니다. 오늘 같이 말씀을 강해하는데 본문은 마가복음이지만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진 누가복음을 중심으로 내용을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본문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관하여서 몇 번 설명을 해도 그들이 깨닫지 못한 이유를 같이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아니하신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라. 제자들을 가르치기 위하여서 다른 사람과 함께 있지 않으신 이유에 대하여서 마가복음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동일한 말씀이 마태복음 17장 22절에서부터 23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는 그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앞으로 이러한 일을 당할 것이다 라는 예언적 말씀을 하신 것으로까지만 기록이 되어 있고 이 이야기를 들었던 제자들은 그 마음에 근심하였다라고만 기록을 합니다. 이제 누가복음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43절에서부터 45절에 보면 44절에 보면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너희 귀에 담아두라. 45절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문제는 예수께서 당연히 제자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할 줄 알지만 먼저 그들에게 말씀하시면서 귀에 담아두라, 마음에 기억에 넣어두라 라고 먼저 말씀하신 것이고, 45절 누가는 이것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숨긴 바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는 이 말씀을 좀 생각해야만 합니다. 누가복음 본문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는데, 먼저 누가복음 9장 44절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이 말씀의 의미는 당장 깨달으라는 말씀, 당장 깨닫게 될 것이다, 혹은 영원히 깨닫지 못하게 될 것이다, 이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 분명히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 말씀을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것이 예언이라고 하면 그 예언은 언제 이루어집니까? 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자, 제자들은 왜 이 말을 깨닫지 못했을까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죽었다 살아난다, 사흘 만에 부활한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그들이 깨닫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숨긴 바 되었다라는 그 성경의 바른 의미는 무엇이냐면 덮어두었다라는 뜻입니다. 덮어두었다. 분명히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귀에 담아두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다른 성경에는 죽은 지 사흘 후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그들은 그 말을 듣고 이해를 했습니다. 이해를 했지만 그 내용이 정확하게 어떠한 의미인지는 깨닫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게 덮어두셨을까 하는 겁니다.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가 승천하신 후에 이제 제자들에게 성령의 임재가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게 되면, 그러면 그때 성령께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그들이 귀에 담아두었던 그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또한 믿음으로 성장하도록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말씀을 그들이 깨닫지 못하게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러시구나 라는 것까지는 되지만 이것이 정말 무엇인지, 이것이 어떠한 우리 삶에, 믿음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줄 것인지 그들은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상을 넘어갈 수 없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이 성령 하나님에 관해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자, 그래서 너희는 먼저 이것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언제 이것이 다시 생각나 가르침을 얻게 되느냐 하면 성령께서 보혜사가 임하게 되면이라고 조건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또 요한복음 15장 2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내가 말한 것들을 증명해 내어 주실 것이다. 누구 앞에? 너희 앞에. 그러면 그 성령은 어떤 분이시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이라고 바울은 기록합니다. 그러시면서 사도행전 2장 사건을 알고 있었던 바울에게 고린도 후서 1장 22절에 이렇게 또 기록을 하게 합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그 성령 안에서 예수님의 모든 말씀들을 귀담아 두었던 그 말씀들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 후서 5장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이와 같은 계획과 순서, 이 질서를 누가 세우셨느냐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질서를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귀담아 들으라 라고 하시며 이것이 어떤 뜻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셨습니다. 근데 그분은 그 이상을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성령 하나님의 그 다음 일은 성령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은 절제된 규칙, 계획을 누가 세우셨느냐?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결론적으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이유는 무엇이냐? 요한복음 7장 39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더라. 아직 그들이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 그 이후에 있을 성령의 임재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어떠한 영적인 질서와 영적인 계획과 하나님의 어떤 의지들을 명확하게 깨닫지도 못했고 또 믿음으로 이어가지도 못했다는 말씀입니다. 단지 그들은 들으면 그 내용은 아, 그렇구나 라는 것까지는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의 세계까지도 이끌어 가시는 분은 오직 성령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누가복음의 본문은 제자들도 사도행전 2장 성령을 받고 그분의 깨닫게 하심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에게도 이와 같았는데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도 역시 성령 하나님의 도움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들은 말씀이 우리 안에서 믿음으로 성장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믿음으로 승화되고 안 되고는 성령으로 거듭나야지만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본문에 대한 이해는 얼마든지 성경교사 혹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 말씀이구나. 라는 것 알아지는 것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장은 다릅니다. 이것은 오직 성령 하나님만 행하시는 그분의 주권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없이는 우리는 믿음으로 성장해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 믿음으로 승화가 되어지지 못한다면, 성화가 되어지지 못한다면 사실 우리는 그것이 암, 지식과 또 자기 신념에 불과해지는 겁니다. 지식이 충만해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은 곳곳에서 들을 수 있고 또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그 말씀이구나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과연 자신 안에 믿음으로 성장되게 되었느냐라는 것은 별개 문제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듣고 깨닫는 것, 이해하는 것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내 안에 참으로 믿음으로 성장되게 하는 그 원동력은 오직 성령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도움을 간절히 소망해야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십시오. 성경을 어마어마하게 잘 설명해주는 목사의 이야기를 듣는다 해도 여러분, 그것은 그저 이해에 불과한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믿음으로 성장되어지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몫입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을 통해서 얼마든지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걸 받고 받지 않고는 누구의 결정입니까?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그것이 이사야서 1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너희가 내게 가져오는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슨 유익이냐? 내가 도무지 이것들을 받을 수 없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에서 믿음과 신념을 정확하게 구분 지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안다라는 것이 믿음이다? 내가 믿습니다 한다라는 것이 믿음이다? 결코 아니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한 가지입니다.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나의 소망이 세상에서 멈춰지고 내게 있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나라에 대한 더 큰 소망으로 가는지 가지 않고 있는지, 아니면 양쪽을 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지 그걸 계산해 보면 됩니다. 나는 정말 세상에 관하여서 세상에 대한 욕심을 다 내어버리고 하늘에 대한 소망을 바라보는지, 바울처럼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지, 그가 배운 수많은 학문과 지식의 내용들을 그리스도를 아는 그 고상함을 위하여 다 소멸시켜도 되는지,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다 가져야만 되는지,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임하지 않고 성령을 통해서 내 믿음이 성장했고 성장하지 않은 부분에 대한 정확한 분별은 내 소망이 이 땅에 있는가? 아니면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이 땅에 너희 보화를 쌓아두지 말고 하나님 그 나라의 보화를 쌓아두라는 그 말씀에 내가 믿어지고 거기에 대한 소망이 내게 실천되어지고 기도하고, 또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지배적 위치에 서기 위해서 아둥바둥하는 사람들이 불쌍히 여겨지지 않는다면 여전히 나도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이요, 나의 믿음은 단순히 내 자신의 신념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말씀 강해에 제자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했던 것은 성령과 더불어 그들 안에서 이 말씀이 기억나지고 가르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을 기다려 그의 도움을 간절히 사모하여 그분의 깨닫게 하심을 통해 내 마음의 소망이 하나님 나라에 간다면 말씀을 자연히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참으로 내가 믿음이 성장되었다라는, 그리스도의 분량으로 성장되었다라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립니다. 빌라도 앞에 서서 네가 왕이냐? 정말로 왕이냐? 그랬을 때 예수께서 그래, 내가 왕이다. 그러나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해 있지 아니하다. 내 나라가 이 땅에 속해 있다라면 나의 군사들이 와서 나의 얽매임에서 나를 구원해내었을 것이다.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해 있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으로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성령을 받은 증거입니다. 성령을 받고 내가 믿음 생활을 할지 아니면 내 지식을 믿고 내가 스스로 신념으로 생활을 할지, 그건 여러분들이 분별하셔서 분명히 선택하셔야만 하는 아주 귀중한 신앙생활의 갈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도움을 간절히 사모하고 그분이 주시는 내 내면의 소망 가운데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통해 말씀을 정확하게 깨닫고 바른 믿음 생활을 이 땅에서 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